18개월에 걸쳐서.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리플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살펴볼 거예요. 리플의 이 다음 스텝이 굉장히 중요하죠. 이 다음 스텝이 어떤 게 나오냐에 따라서 리플이 이제 상승으로 완전한 전환을 보일 수도 있고 아니면 횡보나 조정을 이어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합니다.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꼭 끝까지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 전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 저녁, 주말, 공휴일 상관없으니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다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저랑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화하시면 되고, 저희 이렇게 매일 단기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저 팔 때 같이 파시면 충분히 단기적으로 좋은 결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 단기간 큰 급등을 보인 이후로 지금 현재 횡보 또는 조정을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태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일봉상 보시면 어때요? 지금 900원 구간의 지지력을 테스트하고 있는 구간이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게 있다면 뭐예요? 고점이 낮아지고 있다라는 거. 자, 하지만 이 900원 구간을 잘 지켜줄 경우에 어떤 변동성이 나타날 가능성이 있어요? 이렇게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은 지켜주는 삼각수렴의, 이 삼각수렴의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그러면 이 삼각수렴 상단 구간까지 upside가 열려 있겠죠. 여기까지 다시 한번 반등 try 나올 건데 여기를 돌파 후 안착하느냐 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추가 상승, 단기적으로 바로 상승으로 이어질지 아니면은 횡보 또는 조정을 좀 더 이어가면서 숨고르기 기간을 더 이어갈지, 지금 그 갈림길에 정확하게 서 있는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다음 내용들 살펴보면서 리플이 과연 어느 쪽으로 방향을 잡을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그 전에 지금 시장 분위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단기로 먹을 코인들이 굉장히 많죠. 자, 그럼 우린 어떻게 하면 될까요?
단기 트레이딩을 함께 병행하면 된다. 어차피 리플은 크게 먹을 코인이에요. 기회가 나올 때마다 잘 모아가면서 큰 수익을 챙겨가면 되는 거고, 이거 기다리면서 우리는 시장이 주는 기회를 잘 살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출발 전인 코인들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주세요. 주말 여러분들 또 한번 alt 불장 시작됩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문자로 받아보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숫자 4번 보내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최소 매수 금액, 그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까지 다 설명을 드립니다. 최근에 패턴 뭐였어요? 이 7.8원이 뭐예요? 최근 기준선 돌파 시 상단 점선으로 표시된 기준선까지 슈팅이 나오는 패턴이다. 그래서 매수 타점이 이 기준선인 7.8원 이 구간 잡아드린 거고, 이 매도가 같은 경우에 11원 구간은 목표가 상단인 기준선에 매도 걸어두세요. 11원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이렇게 해서 1번 자리 이하에서 베팅하고 2번 자리에서 매도하는 전략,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었죠. 이렇게 급등 패턴이라고 최근에 1번 자리, 2번 자리, 1번 자리 매수, 2번 자리 매도, 이런 식으로 패턴이 나타나는 코인들 제가 1번 자리 근처에 있는 것들 타점 잡아드리니까 어떻게 되고 있어요? 정확하게 여기까지 상승 나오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약 41%의 수익을 챙겨갔고 500만원 이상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금액으로 봤을 때 최소 500만원만 매수하셔도 200만원 이상의 수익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리플 같은 경우에는 과거부터 그렇지만 얘네는 모든 게 다 준비가 돼 있는 애들이에요. 자, 지금 리플이 2분기 기준으로 약 55.51억 개의 XRP를 보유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코인을 보유를 하고 있고, 얘네가 과거부터 어떤 움직임을 보였냐? 자, 보세요. 지금 리플이 SEC 소송 제기 이후 84억 달러의 XRP를 구매했다라고 2023년 2월 4일. 자, 벌써 이 약식 판결 나오기 5개월 전까지 얘네가 84억 달러의 XRP를 구매한 거예요. 이거 한화로 따지면 얼마예요? 11조예요. 11조. 얘네 매출, 얘네 영업이익의 80%가 되는, 그러니까 이 당시 기준으로 이 엄청난 물량을 사들였다라는 거예요. 리플이. 패소하면 어쩌려고. 패소하면 그냥 한 번에 망하는 건데 얘네는 분명히 준비가 다 되어 있었다라는 거겠죠. 승리에 대한. 자, 그래서 리플에 대한 두 가지 방향성이 있는데, 6월 달에 리플 IPO 로드쇼에 월가 투자사 다수가 참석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플이 어떤 걸 했어요? 소송 중에. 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비공개 IPO, 기업 공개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말이 뭐예요? 상장.
상장에 대해서 로드쇼를 진행을 했고 월가 투자사에서 다수가 참석을 했다라는 거, 관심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월가에서. 자, 그래서 리플이 IPO를 할 경우 최고 35달러까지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전망이 나왔고, 이렇게 되면은 현재 기준으로 1700% 그리고 4100% 이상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그런 전망이 나왔어요. 그도 그럴 것이 XRP가 지금 어떤 상태예요? 일단 이 소송에서 승소를 했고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을 받았고 리플 그 자체만으로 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상태에서 영국 중앙은행과 리플이 지급결제 시스템과 통합 실험을 성공했다. 중앙은행과. 자, 그래서 어떻게 돼요? 이를 통해 국경 간 결제의 혁명을 일으키며 다양한 결제 네트워크와 금융기관, 디지털 자산을 연결함으로써 원활하고 효율적인 결제 생태계를 조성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영국뿐만 아니죠. 지금 리플이 이 블록체인으로 국제결제 비용을 100억 달러나 절약을 할 수 있다라고 밝혔고, 미국의 애틀란타 연방은행에서 뭐라 그랬어요? XRP 국제결제 수단으로 정의를 내려버렸다라는 거. 자, 그렇기 때문에 달러 그 다음이 XRP가 자리를 잡을 수 있고 언제나 이 달러의 자리를 위협할 수 있을 만한 엄청난 힘이 생기고 있다라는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리플 18개월에 걸쳐서 1700% 그리고 4100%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뭘 하면 되겠어요? 크게 먹을 준비. 시장에 기회 줄 때마다 잘 모아놓고 이 리플로 부자 될 준비를 잘 맞춰놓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